향정신성 의약품인 프로포폴 과다 투약 혐의를 받는 배우 유아인이 대마에 이어 프로포폴도 양성 반응이 나왔습니다. 경찰이 지난 오일 미국에서 입국한 유아인의 소변과 모발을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감정을 의뢰한 결과 소변에서 대마 성분이 검출됐는데 정작 프로포폴은 음성 반응이 나온 바 있는데요. 모발에선 프로포폴도 결국 양성 반응이 나왔습니다. 소변 검사는 비교적 짧은 기간 안에 사용한 마약류만 검출되는 반면 모발 검사에서는 일 년 이내 복용한 마약류 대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앞서 식약처는 프로포폴을 과다 투여한 것으로 보이는 환자와 의료진 오십여 명에 대한 수사를 의뢰했는데 여기에 유아인도 포함됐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오유경 식약처장은 이십삼 일 기자간담회에서 식약처가 잡은 것은 유아인이 아니라 엄홍식이라며 유아인을 노리고 조사한 것이 아닌 정교한 마약류 통합 관리 시스템이 유아인의 프로포폴 오남용을 잡아낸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경찰은 국과수 감정 결과 등을 토대로 유아인이 상습 투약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조만간 소환 조사할 방침입니다.